봉은사를 살았는데 가니까, 근데 그 앞에가 승가평이잖아요.
네, 승가평.
승가평이 전부 우리 땅이에요.
그쵸.
그럼 곡수를 내가 받으러 가야 돼.
네.
근데 처음에 삼칠제로 받더라고요.
네.
삼은 자기들이 갖고 칠은 땅 주인을 주더라고. 그래서 내가 그 봉은사 맡아서 나면은 반반하자.
네.
그렇게 내가 부처님 된 거예요. 부처님이 됐어요. 그 곡수도 보통 한 삼백 가마니 들어와요.
네.
그때는 봉은사에서 말죽거리까지 땅이 다 봉은사 땅이야. 가져라 해가지고 창고에다 쟁이는 거예요.
네.
그러면 이제 삼백 석이니 오백 석이니
네.
그거를 이제 또 나누어 줄 때가 있어요. 못 산 전에.
네.
그리고 그 밑에 동네에서 못 산 사람들 다 나눠주고 그래 살았어요.
네.